이번엔 뒷몸판 암홀부터 해볼게요. 처음에 두 코 씌운 코 2-1-3, 4-1-2로 되어 있네요. 첫 단은 세 실을 걸어서 평면뜨기로 뜨신 분들은 첫 코를 뜨고 씌우고 한 코 더 줄이면 되고, 원형뜨기로 떴으면 첫 코 뜨지 않고 오른코 모아뜨기로 한 코를 줄이고 한 코 더 줄이고 끝까지 뜨고, 뜨개판 돌려서 두 코 줄이고 끝까지 뜨고, 첫 단에 단표시도 하면 되고요. 다음에 두 단마다 한 코 줄임을 3번, 네 단마다 한 코 줄임을 2번 해서 14단을 줄임을 하고 난 다음에 코 줄임 없이 평단으로 32단을 더 떠서 암홀부터 46단이 될 때까지 뜨면 돼요. 저도 46단까지 뜨고 올게요.
암홀 부분을 평단까지 다 떴으면 네크라인과 어깨 시작할게요. 그런데 제가 암홀 줄임 시작할 때 깜빡한 게 있어요. 처음에 몸통을 평면뜨기로 뜨신 분들은 앞뒤판에서 모두 시접으로 한 코씩 더 한 코를 암홀 곡선 줄임 첫 씌움코를 할 때 도안보다 한 코씩 더 줄여주든가 아니면 도안대로 줄인 다음에 어깨 부분에 한 코를 더 남겨도 돼요. 그렇게 하게 되면 M 사이즈는 어깨가 18코가 되고 되돌려뜨기를 6코씩 3번 하시면 돼요. 도안을 보면 뒷몸판은 어깨 사선도 6단 동안 되돌려뜨기를 하고 뒤 네크라인도 6단 동안 줄이게 돼요. 같은 단에서 한꺼번에 두 가지를 다 해야 하기 때문에 잘 따라 하셔야 돼요. 그럼 천천히 해볼게요. 방법은 앞판에서 했던 대로 오른쪽 어깨부터 뜨고 네크라인 가운데 19코는 씌움코로 마무리하고 왼쪽 네크라인과 어깨를 뜨면 돼요. 뒤 네크라인 전체 코가 33코인데 19코는 씌움코를 하게 되면 14코가 남고 이걸 양쪽에서 곡선으로 줄여줘야 하니까 한쪽이 7코씩 되고 여기에 어깨 17코를 더하면 24코가 되지요. 그래서 오른쪽은 24코로 시작하게 되고 나머지 43코는 다른 바늘에 옮겨 놓으면 돼요. 그럼 24코로 오른쪽 뜨기를 해보면 두 단마다 되돌려뜨기와 곡선 줄임을 해야 하지만 오른쪽에선 한 단을 먼저 줄여야 하기 때문에 47단 한 단만 줄임 없이 뜨고 다음부터는 짝수단에서 네크라인 코줄임과 되돌려뜨기 코 남기기를 모두 해야 돼요. 뜨개판 돌리면 48단째에서 바로 4코 줄이고 그 다음 14코를 뜨다가 왼쪽 바늘에 6코를 남기고 뜨개판을 돌리면 49단째에서 바늘 비우기 걸러뜨기 하고 끝까지 뜨고 다음 50번째 단에서 3코 줄이고 4코를 더 뜨면 왼쪽 바늘에 12코가 남았어요. 다시 돌려서 바늘 비우기 걸러뜨기 하고 4코를 뜨면 51단까지 떴어요. 52단째에선 뜨던 실로 단정리를 하면 돼요. 단정리는 5코 뜨고 바늘 비우기랑 아랫단 코 자리 바꿔주고 안뜨기로 뜨고 5코 더 뜨고 다음에 바늘 비우기 코랑 아랫단 코 자리 바꿔주고 안뜨기로 뜨고 5코 나머지 뜨고 이렇게 단정리까지 뜨고 나면 실을 어깨 이을 만큼 남기고 자르면 돼요. 다음엔 버림뜨기 실로 에리아스 뜨기를 3, 4단 뜨면 되고요. 오른쪽 어깨가 다 끝났으면 빼놨던 43코는 3실을 걸어서 19코를 씌워 마무리하고 남은 24코로 두 단마다 곡선 줄임과 되돌려뜨기 코를 남길 거예요. 그러니까 47, 48단은 그대로 24코를 두 단을 뜨고 49단째에서 4코를 줄이고 왼쪽에 6코 남을 때까지 뜨고 뜨개판 돌려서 바늘 비우기 걸러뜨기 하고 또 끝까지 뜨고 51단에서 3코 줄이고 4코를 뜨면 왼쪽에 12코가 남았어요. 이제 52단에서 바늘 비우기 걸러뜨기 하고 4코를 뜨면 코 남기기는 다 끝났고 53단에서 단정리를 하면 돼요. 두 코 이상의 코줄임과 되돌려뜨기는 오른쪽과 왼쪽이 한 단 차이가 나지요. 단정리는 5코 뜨고 바늘 비우기 코랑 아랫단 코랑 모아뜨고 5코 뜨고 모아뜨고 나머지 코를 뜨고 나면 되돌려뜨기가 단정리까지 끝났어요. 다음에 버림뜨기까지 하고 나면 몸판뜨기가 모두 끝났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엔 소매뜨기 할게요. 감사합니다.